멍에를 같이 한 너희들이 두 여인을 도우라는 제목으로 빌립보서 강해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는 영광스러운 곳입니다. 감히 세상 사람들이 무시할 수 없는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 아들, 딸들이 교회를 함부로 대하는 마음이 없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의 교회는 그 영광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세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교회 내 불화가 수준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너무하다 싶을 만큼 싸웁니다. 고소 고발장을 들고 법정에 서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노회에서도 목사님들끼리 해결되지 아니하면 무조건 법원으로 가겠다 합니다. 물론 모든 교회, 모든 성도들이 다 이렇게 대놓고 싸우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속으로 들어가 보면 심각한 경우가 많죠. 어떤 교회는 목사님과 장로님이 일 년 넘게 말을 하지 않는 곳도 있습니다. 장로님들과 성도, 성도와 성도 간에도 인사 않고 말도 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로님들 가정끼리도 불화하는 경우가 많아요. 부목사들 간에도 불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무 유치하고 웃기지 않습니까? 장로님쯤 되셨는데 그 부인들끼리 싸우고 말 안 해. 더 유치한 것은 목사님들끼리 싸워서 사모들끼리 말 안 해. 같은 지역에 살고 같은 교회를 섬기는데 새벽 예배 한 번도 안 빠지는데 불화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상관없는 이야기입니까? 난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런 표정이십니까? 이 문제, 이 갈등 해결해야죠. 갈등과 불화를 해결하지 않으면 신앙 성장 안 합니다.
마귀는 알고 있습니다. 장로님들 부인끼리 싸운다. 심방사들끼리 화해하지 못한다. 양육사 간에 불화한다. 마귀는 알고 있어서 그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속지 않습니다. 그 교회에 절대 영혼들을 보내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줄 일이 없지요. 보내줘 본들 잡아먹어버릴 것인데 그 불화하는 교회에 보내서 무엇을 하겠다고, 어떻게 그 영혼을 세우겠다고 보내시겠습니까? 대놓고 싸우든 조용히 싸우든, 대놓고 불화하든 조용히 불화하든 이건 마귀에게 대문을 여는 격이고 교회 부흥 가로막는 십자가의 원수와 같은 이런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 안에서도 갈등하는 두 사람의 이름이 거론되는데 유집사님과 순두게 집사님입니다. 집사인지는 모르지만은 우리 버전으로 유오디아, 순두게, 순두부 아닙니다. 순두게. 이 두 사람은 빌립보 교회의 여성 사역자, 지도자 위치에 있었던 자들로 보입니다. 어떤 이유로 불화했는지 잘 몰라요. 그 사유를 밝히고 있지 않습니다. 추측컨대 김장하다가 아마 소금 간을 얼마만큼 하는가 이런 걸로 싸웠을 겁니다. 심방할 때 식빵 사가냐 전복죽 사가냐 이런 걸로 싸웠을 겁니다. 전복죽 사가야, 식빵 사가야, 교회 돈이 없는데 심방할 때는 돈 아끼지 말라고 했는데 대단한 문제로 불화한 게 아니에요. 대단한 문제로 불화하지 않았을지라도 바울은 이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그들의 이름을 거론합니다. 유오디아, 순두게. 이 절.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존말할 때 같은 마음 품어라. 존말할 때는 말은 내가 집어넣은 겁니다.
이 두 사람의 갈등을 단순히 두 아줌마의 불화로 여기지 않았어요. 여자들끼리 서로 티격태격 할 수 있는데 바울은 정식으로 이 문제를 목회적인 문제로 다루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재경으로 말하면 양육사 모임 때 정식으로 언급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두 아줌마의 싸움이, 두 아줌마의 불편한 감정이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교회 전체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로님 부인들끼리 사이가 안 좋으면 그 영향이 장로님들에게 안 온 줄 아십니까? 네가 내 부인한테 그랬냐? 요것 봐라. 사모들끼리 사이가 안 좋으면 부목사님들 간에 그것이 문제가 없는 줄 아십니까? 그래서 단순히 아줌마들끼리 싸움으로 보는 게 아니고 이건 목회적으로 중대한 문제다. 그래서 언급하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마귀의 사명은 불화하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마귀 공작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과 멍에를 함께한 자들에게 간절히 부탁을 하지요. 삼 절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글레멘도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다. 여기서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너, 새 번역에는 나의 진정한 동지, 쉬운 번역은 진실한 협력자이며 친구인 너에게 부탁하노니. 이 사람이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중요한 것은 바울과 깊은 관계를 맺고 사역했던 사람일 것입니다. 그리고 갈등하는 두 아줌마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부탁을 하는 거지요. 성숙한 자에게 두 사람의 화해를 도와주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간절히 부탁하노니 이 두 아줌마가 싸우지 못하도록 네가 좀 도와줘라. 갈등을, 분열을 방치하지 말라는 거예요. 작은 갈등이 반드시 교회 전체 분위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누군가 갈등하는 모습을 보거든, 말 같지도 않은 이유로 서로 이쪽에서 수근수근 어떻게 수근수근 되는 모습을 보거든 반드시 그 두 사람의 관계가 풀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성숙한 여러분들이 적극 개입하셔서 중재해 주시기를 바래요.
우리 교회로 치면 장로님들이, 양육사들이, 심방사들이, 교사들이 불안한 모습을 보거든 몰라, 둘이 싸웠어, 몰라, 그 잡것은 항상 그런 식이요, 이렇게 하시지 말고 기도하시면서 그 두 사람이 화해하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그런데 휘발유통 역할을 하니까 불안한 것입니다. 그 불안한 모습들을, 그 어떤 그 불안한 모습들을 중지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양쪽의 말을 옮기는 식으로 오히려 휘발유통, 휘발유를 통을 메고 휘발유를 뿌리는 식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삼 절 말씀 좀 보세요. 하반절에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싸우는 두 아줌마, 돕는 너도 다 생명책에 이름이 있어서 같은 운명이다. 절대로 우리는 헤어질 수 없다. 천국까지 같이 가야 된다. 천국 가서 입 삐죽거리고 안 만날 수가 없다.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가진 우리에게는, 또 여러분 동의 안 하시겠지만 은근히 싸움을 부추기고 구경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싸움 구경 재밌죠? 은근히 서로 싸움 붙여서 이렇게 하는 모습 보면 좋지 않으세요? 그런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하신 내용이지만은 치열하게 싸울 때 누군가가 말려주면 고맙잖아요. 길을 가다가 정신없이 싸우는 두 사람을 본 적이 있는데 보지만 말고 좀 말려주세요 소리를 치더라고요. 오늘날 한국교회는 싸움을 말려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목사와 성도가 불화하고 있다면 적극적으로 개입해서 화해시키는 자가 필요합니다. 집사님, 그게 아니고, 목사님, 그게 아니고, 아들과 시어머니가 불화할 때 적극 개입해서 풀어줄 며느리가 필요합니다. 근데 여러분도 며느리이고 또 며느리를 본 분도 계시지만 그렇게 합니까, 며느리가? 아예 남은 어떤 그 정도 끊어버릴 때가 많잖아요.
여러 차례 공부했지만 누군가가 말려줄 때 못 이긴 척하고 그만 싸우세요. 그만하라고 할 때 중재를 받아들이세요. 끝까지 가면 남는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인들 그 모습을 좀 본받았으면 좋겠어요. 정당 간에 아주 죽기 살기로 다 싸우고 끝나고 나면 어이 김의원, 박의원, 그리고 같이 해외여행도 가고, 저 새끼들 뭐요? 어떤 교회의 첨예한 문제를 가지고 심각하게 다툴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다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자, 우리 이제 어떤 문제를 놓고 토론할 때는 치열했지만 자, 이제 결정된 대로 잘합시다. 이? 내가 밥 살게. 이? 좀 이렇게 중재할 줄 아는 어른이, 싸움 말리는 사람이 어른입니다. 나이 먹었다고 어른이 아니고 패를 만들어서 어떤 뭐 해가지고 어떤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어른이 아니라 교회 내에 이런 어른이 필요해요. 노회에도 이런 어른이, 총회에도 이런 어른이 있더라고요. 자기 돈 들여가며 자기 시간을 들여서 서로의 그 입장들을 헤아리고 그 자존심들을 세워주면서 끝내 화해하게 만드는, 고소 고발, 어떤 선거 끝나고 나서도 나는 이거 불복한다 할 때 충분히 그 불복한다는 마음이 이해되잖아요. 어떤 자존심의 문제지요. 그것들을 잘 세워주면서 빗장을 풀게 하고 화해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끝까지 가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존심 가지고 끝까지 싸워본들 후회뿐입니다. 특히 목사가 중재하면 받아들여야 돼요. 그만하세요. 그러면 싸우지 마세요. 설교 중에 혹시 그 부분이 터치가 되면 그런 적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나를 향해 주시는 말씀이고 안 싸워야 되겠다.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강양나는 뭐 싸운 적도 없으면서 아멘 크게 하고, 싸우고 있는 사람은 아멘 절대 안 하고, 참, 아멘 누구 들으라고 한 거예요. 어쩌는 거예요?
바울이 의도를 가지고 불화하는 두 여인을 소개할 때 복음에 힘쓰던 자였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삼 절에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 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다시 말해서 우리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될 여인들이었다. 내 목회의 소중한 자들이었다. 또 서로 그 두 여인 간에도 어떤 시선이 다시 복음으로, 사명으로, 당신들도 이 교회를 위해 그 부흥을 위해 달려갔던 사람들이 아니더냐? 그냥 싸우고 있는 그 여인들, 그 시선들을 사명으로 다시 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싸우고 있으면 교회는 어떻게 되겠느냐? 복음은 어떻게 되겠느냐? 사명을 돌리는, 우리 존재 이유가 하나님 나라 확장이고 복음 증거인데 불화하면 모든 것이 다 막힙니다. 여러분이 서로 미묘한 감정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뭐 그거 대단한 일이냐 그러는데 하나님이 안 보내준다고요. 하나님이 영혼을 우리에게 안 보내준다고. 그래서 여러분은 전도를 안 하는 것도 안 하는 거지만은 불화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만으로도 교회 부흥을 가로막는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십자가의 원수의 최후는 멸망입니다. 우리 공부했잖아요. 김 집사와 박 집사 간의 미묘한 감정을 가지고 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예요. 목회하면서 은근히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그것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이라. 하나님이 목사가 그런 마음 품고 목회하는데 누구를 보내주겠습니까? 누구든지 원수까지도 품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목회를 해도 영혼이 정착할까 말까 하는데 내 안에 미워하는 사람이 있고 선이 경계가 딱 그어져 있는데 어떤 영혼을 하나님이 버려주겠냐. 하나님은 피로 값주고 산 영혼입니다. 그 영혼이 잘 되는 곳에 맡기지, 그 영혼이 피폐해지고 상처받는 곳에 맡길 일은 없잖아요. 양육사의 마음이 불편한 감정을 가지고 있을 때 절대로 그 가정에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분가는커녕 제가 맡겨준 가정이나 까먹지 마세요.
화해하는 마음, 하나 되는 마음, 한 공동체 의식, 복음을 위한 동지의식, 이 마음을 가지지 않는 한, 부목사들끼리 서로 미묘한 감정을 가지고 서로 싸워버리는 한 교회는 부흥할 수가 없다는 거야. 각자가 아무리 열심히 청소하고 아무리 교회를 섬겨도 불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교회는 부흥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아니 두 아줌마끼리 싸우는 문제를 뭐 이렇게 우리까지 지금 얘기를 듣고 있습니까? 아니 두 아줌마끼리 뭐 싸운 게 한, 어디 한두 번 일입니까? 우리 교회도 뭐 그런 사람 내가 아는 사람에도 몇 사람 되는데 그거 목회적인 문제로 다루잖아요. 바울은 일 장에서 어떤 사람이 질투심으로 복음을 전해도 기쁘다고 했잖아요. 왜? 그래도 복음이 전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의 부흥과 영혼 구원에 초점을 맞추면 나의 자존심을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거대한 목적지에 내 마음을 두지 아니하면 까짓 거 끝까지 싸워버려야지 저 작것을. 어? 내가 너 하나 못 이길 것 같아. 이씨, 확. 여러분 이야기인데 내가 너 하나 못 이길 것 같아? 어? 내가 끝까지 가버린다 내가. 그러나 교회를 생각하고 복음을 생각하면 아, 여러분 달라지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합니까? 강대상 재질이 중요합니까? 네? 예배 드리는 게 중, 이 설교가 중요해요. 이것이 나무냐 크리스탈인가가 중요해요. 근데 크리스탈로 바꾸다가 교회가 쪼개져요. 선교하는 것이 중요합니까? 이사장 누가 맡느냐가 중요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필리핀 선교하다가 경험한 적이 있잖아요. 누가 필리핀 영혼을 더 많이 살려내느냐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누가 이사장을 하느냐가 관심이 더. 이사장이라는 것이 그렇게 좋은, 좋은가? 말씀이 전해지는 것이 중요하지 이번 부활절 연합예배 때 누가 설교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냐. 말씀이 부활의 산 소망을 제대로 전하는 것이 중요하지 누가 설교하는가가 뭐가 그렇게 중요해. 그런데 목사님들한테는 이거는 생명을 거는 문제.
위로 올라가냐 밑으로 내려오냐. 내 이름이 밑으로 내려 난리 나버려. 너의 서기는 죽습니다. 너 씨, 난리 나버려. 행사 때마다 설교자로 인해서 싸웁니다. 어제도 우리가 행사를 치렀지만 설교를 누가 하느냐, 축사 순서가 누가 일 번이냐, 이런 건 첨예한 문제. 여하튼 우리 교회는 싸움 구경이 재미는 있어요. 싸움 구경. 노회에서도요. 우리 부목사들이 노회를 따라다녀 보면서 와, 목사님 너무 재밌어요. 목사들이 할 소리입니까? 어? 우리 교회에서 노회를 할 때도 우리 도민이랑이 그때 카메라를 잡고 방송실에 있었는데 아, 내려오더니 아버지, 와, 노회 엄청 재밌어요. 막 소리 지르고 막 이거 티비에 나온 모습 같아요. 여러분, 은근히 싸움 구경, 불구경이 얼마나 재밌는 줄 아세요? 요즘에 우리 노회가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 싸우고 하는 분들이 이제 은퇴를 다 하고 해가지고 너무 그냥 가시면 야, 예. 끝나면 재미가 의장 막 하고 막 이야 막 나가고 막 이게 은근히 재미가 있어. 여러분에게도 그런 재미가 있을 겁니다. 명심합시다. 그 마음 갖는 것만으로도 부흥은 물 건너간 것입니다. 십자가의 원수입니다. 그게. 우리 모두 화해, 싸우지 않는 것도 중요한데 적극적으로 바울이 권면했잖아요. 멍에를 같이 한 너희들에게 간절히 구하노니 두 여인을 도와줘라. 싸우지 않게 화해하도록 사랑하도록 도와줘라. 혹시 부인들끼리 전쟁이 붙었거든 남편들이 좀 도와주십시오. 남편이 휘발유통 치고 싸움을 더 크게 만들지 마. 여보, 화났겠네. 그러나 우리 교회를 생각하세요. 이러면서 부인의 마음을 좀 달래서 싸움이 안 커지도록. 남자들끼리 싸움 붙었으면 여인들이 좀 개입을 하십시오. 그래서 남자들이 뭐 그런 걸로 그래. 내가 삼계탕 끓일 테니까 모여 다. 그래서 다 삼계탕 닭다리 뜯어먹고 보이차 한 잔 마시고 자, 잘 살아봅시다. 이런 좀 은혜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싸움을 더 크게 만들어가. 내가 봐도 그렇게 생겼더만 아주 그 못쓸 양반. 어울리지 마, 어울리지 마. 절대 하지 마. 내가 도와줄 테니까 끝장 내버려, 끝장. 이렇게 하지 맙시다. 우리 교회 지금까지 십사 년, 십삼 년가량 싸우지 않고 서로 미묘한 감정들이 있을 수 있었지만은 근본 뿌리는 의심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돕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 자리까지 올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적극적으로 싸움을 말리고 중지하고 하나 되는 일에 주춧돌이 밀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